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자, 이번 시간에는 정말 생각하기 어려운 첫 수로 백을 잡아야 하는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를 준비해 봤는데요. 자, 첫 수가 굉장히 생각하기 어렵습니다. 자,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우선 흑이 그냥 궁도를 좁히는 거는 가만히 막아서 이런 형태가 전개가 예상이 되죠. 백이 그냥 무난히 살아갑니다. 한 칸을 띄워봐도 이런 식으로 전개가 돼서 백이 무난히 사는 거를 조금 네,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이거를 지금 궁도를 좁히는 거를 이쪽으로 나와봤자 이쪽으로 막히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거의 백이 살아있는 모습이거든요. 이쪽으로 뛰어봐도 마찬가지로 이쪽을 그냥 끊어서 이쪽을 두면 어차피 잘 안 되기 때문에 역시나 여기를 이쪽 따라 나와야 되는데, 자, 그냥 이쪽으로 궁도를 넓혀서 역시나 백이 살아가는 모습입니다. 보통 이런 모양에서 이쪽 끼우는 게 뭔가 수가 되는 경우도 많긴 한데, 그냥 끊어 잡아서 자, 뭔가 될 것 같긴 한데 안 됩니다. 이게 절묘하게 안 되죠. 자, 그 다음에 이쪽을 한 칸 뛰는 것도 역시나 이쪽을 둬서 이쪽을 둬서 이제 두 집이 나버리죠. 네. 정말 첫 수가 굉장히 생각하기 어려운데, 자, 조금 일찍 정답을 공개해 볼게요. 자, 정답을 공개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자, 첫 수를 혹시 지금 생각하셨나요? 자, 첫 수는 바로 자, 여기가 되겠습니다. 네, 코붙임 형태인데 백이 이쪽을 두면은 자, 흑이 이쪽을 먼저 하나 두고 이제 여기 나오는 겁니다. 아까와는 좀 많이 네, 다르죠, 형태가. <clears throat> 자, 이쪽을 두는 거는 백이 안 됐기 때문에 또 다른 다르게 다르게 받아서 두는 것도 좀 볼게요. 자, 이쪽으로 있는 거는 끼워서 환격이죠. 두 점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냥 있는 것도 안 되죠. 그리고 가장 많이 생각하실 수 있는 게 여기 그냥 한 점을 제압하는 거거든요. 자, 뭐 다른 수는 뭐 이제 환격이 돼버려서 안 되기 때문에 환격도 막고 건너가는 여기 흑이 여기 일선으로 건너가는 것도 방지하는 백 입장에서는 자, 이쪽이 네, 가장 강력한 수라고 보여지는데요. 자, 이렇게 두면은, 자, 그냥 두는 거는 <clears throat> 흑 백이 사는, 살아버립니다. 그래서 사실 첫 번째 수도 첫 번째 수인데, 자, 흑 입장에서는 두 번째 수도 네, 정확히 대응을 해야 합니다. 자, 여기에서도 조금 생각이 필요한데요. <clears throat> 자, 흑이 이쪽으로 나오는 수가 있어요. 이건 뭐냐? 자, 백이 이쪽을 두면은 이쪽을 이어서, 자, 안 되죠. 백, 백이 다 잡힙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이걸 무조건 둬야 되는데, 그래서 기가 막힌 수가 있죠. 자, 끼우는 수가 있습니다. 이게 돼요. 이게. 끊을 수가 없어요. 자충입니다. 그래서 뭔가 이제 단 이쪽을 따야 되는데 이어서 이음과 동시에 이쪽이 백이 옥집이 나버리기 때문에, 옥집이 돼버리기 때문에 전체가 다 잡히는 모습입니다. 자, 코붙임과 자, 이쪽으로 나오는 수까지 조금 생각하기 어려운 그런 사활 문제가 아니었나 그렇게 보여지죠. 여러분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